네, 죄송합니다. 제가 용량이 없는 건 아니고 끊겼어요. 지금 다시 할게요. 이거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어, 테이프 준비해주세요. 테이프. 테이프를 여기다가 덕지덕지 붙여주세요. 네, 근데 큰 게 되도록 좋아요. 자, 이제 이렇게 해줬으면 이제 여기 뒤에다가 크라프트지 분출지를 해줍니다. 이거를 떼주세요. 떼서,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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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 떼기 전에 여기에 풀칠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죄송합니다. 허이? 다시 완벽한 복구는 아닌 것 같네요. 자, 복구가 뭐고 일단은 딱 불을 딱 하고 풀칠 봐요 하면 됩니다. 아하, 끈적끈적해. 자, 이제 진짜로 이제 복구한 것을 떼고 요거를 자르고, 여기서 너무 길게 되지 않네요. 정지를 좀 해서 그런가 봐요. 일 분 일 분. 이거를 반대쪽으로 붙여야지 됩니다. 오빠야, 잠시만요.
네.
자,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 매끈매끈한 부분을 안쪽으로 가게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만약 이게 안 되면 두 개로 갈라서 붙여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서 음, 뭐 어디가 매끈매끈하냐? 여기가 지금 매끈매끈. 자, 이렇게 이제 붙여줍니다. 자, 이제 이, 이거대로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상으로 수제인스 만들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그리고 거치대 바꿨어요. 이걸로. 케이스 뺐어요. 그러니까 애호박 할 때 이거 했었는데 너무 이상해가지고 안 할래 했는데 케이스를 빼고 이렇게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거치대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뚜뚜 뚜루뚜 뚜. 그럼 진짜로 안녕.